신장 수치 높고 요독증 나타나는 강아지 신부전 대처 방법 상담. 안녕하세요. 박사님, 십삼 세 말티즈 저희 애기가 심장병을 앓고 있는데요. 이번에 폐수종이 와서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이뇨제를 쓰면 신장에 바로 무리가 오는 케이스라서 오늘 강심제를 많이 쓰고 이뇨제는 적게 써서 약을 지어왔는데요. 이뇨제를 쓰면 신장 수치가 많이 올라가고 요독증 수치도 많이 올라갑니다. 우선 약 조절 기간이 필요하다며 한 달간 병원 약과 심장영양제만 먹이고 신장영양제를 먹이지 말라고 했는데요. 지금까지의 경험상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만 하는 것이 좀 부담도 되고 언제 또 폐수종이나 신부전이 올까봐 걱정이 돼서 이렇게 글 남깁니다. 병원약과 닥터엠 심장 및 신장 영양제를 같이 먹이면 문제가 생길까요? 좋아지라고 영양제를 챙기는 건데 문제가 생길까봐 구매하는데 생각이 많아집니다. 아, 그리고 폐성고혈압 증상도 있다고 했습니다. 전체 혈압은 정상이고 폐만 고혈압이라는데요. 닥터엠 시리즈 중에 어떤 영양제를 먹여야 할지 답 좀 꼭 주세요. 현재 아기가 매우 안 좋은 상태랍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안녕하세요. 심장판막에 문제가 생긴 강아지 심장병인 이첨판 폐쇄부전증 같은데요. 심장판막에 이상이 생겨서 심장박동에 따라 혈액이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정상 순환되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결과적으로 혈액이 폐정맥을 통해 폐로 역류하기 때문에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이 발생했기 때문에 호흡기도 내 분비물이 증가해 강아지가 기침을 하고 또 폐동맥의 혈압이 높은 상태인 폐성고혈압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강아지에게 필요한 조치는 심장 기능을 정상화시켜 폐에 물이 차는 근본 원인을 제거하거나 완화하고 폐에 찬 물을 빼내줘야 하는데요. 이런 목적을 위해 강아지 심장약인 강심제, 이뇨제, 혈압약을 사용합니다. 문제는 이들 강아지 심장약의 부작용인데요. 특히 이뇨제는 강제로 신장에서 수분을 배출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하면 신장세포의 손상을 입히게 되고 결과적으로 신장세포가 기능을 잃기 때문에 신장 수치가 증가하고 신부전 발생과 함께 요독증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심장약과 함께 강아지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을 먹이셨으면 좋겠는데요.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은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있는 병원 처방 심장약과 달리 강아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성분들로 구성된 매우 안전한 건강식품으로 심장약과 함께 먹이시는데 아무 문제 없으며 심장약과는 다른 방법으로 심장병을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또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에는 매우 안전한 천연 이뇨작용이 있는 민들레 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폐수종이 발생했지만 신장 건강이 좋지 않아 강력한 이뇨제를 사용할 수 없는 강아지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인 것입니다. 그리고 강아지 신장 건강이 좋지 않아 신장 수치가 높고 요독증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라면 신장 기능성 영양제 닥터엠 레날을 심장 영양제와 함께 먹이시기 바랍니다. 강아지 신장세포는 한번 파괴되거나 손상을 입으면 재생이나 회복이 되지 않지만 신장 영양제 사용 등으로 파괴 및 손상 요인을 제거하거나 최소화하면 남아있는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이 잘 발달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큰 불편 없이 지낼 수 있게 됩니다. 병원에서는 약 조절 기간이 필요해 한 달 정도 신장 영양제를 먹이지 말라고 했다는데요. 어떤 근거나 이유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살아있는 유산균이 들어있는 신장영양제 닥터엠 레날은 매우 안전한 건강식품으로 항생제 사용 중이 아니라면 다른 약품과 함께 먹이는데 아무 문제 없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